신명기 11장 8절부터 12절까지, 신명기 11장 8절부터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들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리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 대기를 채소밭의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할 수 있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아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첫날부터 마지막까지. 무슨 일이든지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2024년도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2014년 마지막 주일을 맞이합니다. 유행가 가사처럼 가는 세월을 그 누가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2024년도를 돌아보면 힘들 때도 있었고 가슴을 치면서 억울할 때도 있었고 답답할 때도 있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기쁜 날도 있었고 좋은 날도 있었고 그 모든 것들이 다 지나 2024년도 마지막 주일까지 왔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사야서 44장 6절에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1장 8절에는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처음과 끝이다 그 말이야. 하나님께서 세상을 시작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세상을 처음으로 시작하신 분이 빛이 있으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이 시작되어 있습니다. 또 마지막도 하나님께서 심판주로 이 땅에 오실 줄 믿습니다. 그 말은 내가 세운 계획들이 내일이고 내가 하기 때문에 내 의지대로 내 계획대로 나만 잘하면 되는 것 같지만 잠언 16장 9절, 사람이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여호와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계획하고 내 의지대로 모든 일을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처음과 마지막이라 그 말이야. 그것을 주관하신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 그 말이야. 처음과 끝이. 오늘 말씀은 신명기입니다. 신명기는 모세 오경 중에서 마지막 다섯 번째 책입니다. 이 신명기에는 모세의 마지막 설교가 담겨 있습니다. 이 신명기라는 그 뜻은 70인역, 또 라틴어 벌게이트 역에서 유래되어 있습니다. 이 벌게이트라는 그 말은 두 번째 율법책, 또 율법의 반복, 그런 뜻이야. 즉 율법의 반복이야. 두 번째 율법이야. 그렇다면 왜 두 번째 율법인가? 신명기에서 그 신자가 다시 신자입니다. 다시 다시 시작한다. 명자가 목숨 명자, 명령 명자, 그 자를 사용합니다. 즉 목숨과 같은 그런 명령을 다시 시작한다. 다시 다시.
모세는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 왔습니다. 지금 40년 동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 왔는데 요단강 동편 모압 평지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 코앞에까지 왔다 그 말이야. 모세는 자신의 날이 얼마 남지 아니한 것을 알았습니다. 자신은 요단강을 건너가지 못해. 들어갈 수가 없어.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다 죽었습니다. 즉 모세는 지금 모압 평지에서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책을 광야에서 태어난 이스라엘 백성들 2세에게, 신세들에게 다시 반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장시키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영적인 준비를 시키기 위해서 기록한 책이 신명기야. 지금 요단강 동편 모압 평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이야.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모압 평지까지 왔어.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이야. 근데 애굽에서 나온 1세대는 전부 다 광야에서 다 죽었어. 광야에서 태어난 2세들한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무장시키고 영적인 준비를 시키기 위하여 신명기를 기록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2025년도를 맞이하기 전에 내가 기도로서 말씀으로 무장을 해야 돼. 기도로서 무장을 하여, 기도로서 준비하여 새로운 2025년을 맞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1장 신명기 1장 5절에 보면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요단강 저쪽 모압 땅에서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단강만 건너가면 광야 40년 생활은 끝나. 그렇게 고대하고 고대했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의 역사가 시작하려고 하는 순간에 서 있습니다. 이러한 중요한 순간에 모세는 다시 한번 반복해서, 다시 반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단강만 건너가면 광야 생활 끝나. 새로운 땅, 가나안 땅의 역사가 시작돼. 그러니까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그들한테 마음판에 새기는, 다시 한번 들려주는, 이게 모세의 마지막 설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11장 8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한 모든 명령을 시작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시작 강성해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단호하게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선포합니다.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것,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 가장 먼저 뭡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말씀에 순종하라고 말이야. 신앙생활은 가장 기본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야. 내 멋대로 사는 것이 아니야. 그래서 말씀을 로고스라, 진리고 캐논이라, 기준이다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그러므로 너희가 오늘 너에게 명령한 모든 명령을 지키라고 율법 말씀을 다시 한번 설명해주고 들려주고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이 말씀을 지켜라 그 말이야.
그러면 강성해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1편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시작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율법 말씀을 묵상한대. 그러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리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말씀을 묵상하면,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그가 하는 일이 다 형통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 강성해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자에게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첫 번째 복이 강성해질 것이다 그 말이에요. 강성. 강성이 무엇입니까? 육체적으로 건강하고 힘이 넘치는 것, 그것을 말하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그 말이야. 강성은 어떠한 문제가 와도 흔들리지 않은 마음이야. 물론 육체도 강건해지고 튼튼해지고 힘이 넘치지만 어떠한 문제가 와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 아유 문제가 있어 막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는 것, 그건 강성한 자가 아니야. 강성은 육체적으로도 강건해야지만 마음도 믿음으로도 강하고 담대해야 돼. 신앙도 강건해야 돼. 담대해야 돼. 문제가 있다고 막 흔들고 염려하고, 그것은 강성한 사람이 아니야. 어떠한 문제가 와도, 어떠한 시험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 믿음, 그것이 강성이야. 두 번째는 뭡니까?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시작, 그것을 차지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건너왔습니다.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이야. 근데 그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른 땅을 거저 얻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 땅에는 가나안 일곱 족속이 살고 있어. 그들과 싸워서 이겨야 돼. 그들과 싸워서 그 땅을 뺏어야 돼. 차지해야 돼. 전쟁을 치러야 돼. 그것도 일곱 족속과 싸워서 이겨야 돼. 근데 하나님의 말씀에 명령에 순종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강한 용사가 되어 그들과 싸워서 승리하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즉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요단강을 건너야 되기 때문에 뭐 배를 만들라, 뗏목을 만들라, 무기를 준비하라, 군사를 좀 훈련 좀 시켜라, 그런 말씀 하시지 않았어. 첫 번째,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라. 말씀에 순종하라. 그리고 강성해질 것이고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어. 뭐 무기를 만들어, 뗏목을 만들어서 요단강 건너가야 되지 않겠니? 그런 말 하지 않았어. 요단강을 건너가면 여리고성이 딱 버티고 있습니다. 천의 요새, 단 한 번도 정복 당해본 적이 없는 가나안의 문이라고 할 수 있는 여리고성이 버티고 있습니다. 요단강을 어떻게 건너갔습니까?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졌습니까? 그들의 힘으로? 군사력으로? 여리고성은 하나님 말씀대로 도니까 무너진 것 아니겠습니까? 즉 명령에 순종하라 그 말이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 그럼 그 땅에 건너가서 차지할 것이다 그 말이야. 바울은 고린도 후서 12장에 육체의 가시 때문에, 사단의 사자 때문에 세 번을 간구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40일 기도를 세 번이나 한 거지요. 그러니까 죽기 살기로 한 거야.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앞에 자기 병을 고쳐달라고 기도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네 은혜가 족한 줄 알아라. 이는 네 능력이 약한 데에서 온전하여짐이라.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네게 머물 있게 하려 함이라. 약한 데서 온전해진대. 네가 강하고 똑똑하고 잘나서 지금까지 사명을 감당한 것 아니다 그 말이야. 약하기 때문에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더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너한테 머물러 있는 거야. 네 힘으로 네 의지대로 했으면 그리스도의 능력이 머물러 있을 수 없어. 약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더 기도하고 더 의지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머물러 있어 그 힘으로 해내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첫 번째가 명령에 순종하라, 말씀을 지키라. 그럼 강성해질 것이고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네가 약하던 강하던 그것은 상관이 없다 그 말이야. 네가 똑똑하던 잘났건 힘이 있건 군사력이 있건 무기가 많던 적건 상관이 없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강성해질 것이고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시작 차지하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하면서 오늘 11장 9절 보겠습니다. 그 땅에 들어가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렇게 하면서 너와 후손들이 그 땅에서 장구하게 살 것이다. 그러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너와 네 후손에게 그 땅을 주겠다 그 말이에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명령에 시작 순종하고, 그럼 시작 강성해질 것이고, 또 뭡니까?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고, 그뿐만 아니라 네 후손들에게도 그 땅을 시작 주시겠다 그 말이야.
아멘. 부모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나 때문에 시작, 자녀들도 시작, 복을 받을 줄 시작 믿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 땅은 어떤 땅이냐? 10절 보겠습니다. 내가 들어가서 차지하려고 하는 땅은 애굽 땅과 같지 않대. 거기에는 뭡니까? 파종한 후에 발로 물을 대기를, 발로 물을 댈 수 있대. 발로 이렇게 하면 왜? 그 앞에 뭐가 있어? 시작. 댐같이 물이 풍부하다 그 말이야. 물이 풍부해. 그렇게 하면서 11절 시작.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할 수 있는 땅이다 그 말이야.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할 수 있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땅이 뭡니까? 촉촉할 것이다 그 말이야. 농사가 잘 될 것이다. 즉 기름진 땅이요 비옥한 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그 땅은 어떤 땅이야? 12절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신 땅이래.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신 땅이래. 얼마나 좋습니까? 그 땅은 풍성한 땅이고 물이 흡족해서 농사가 잘 되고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신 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024년도 마지막 주일까지 왔습니다. 2025년도 새해를 우리에게 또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1년의 시간을 또 주셨어. 새해를 또 주셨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여호와의 말씀을, 명령을 순종하라고, 그래야 그 땅에 들어갈 수가 있고 그 땅에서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2025년도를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겠다, 이런 결단을 하시길 바랍니다. 12절, 네 하나님께서 돌보신 땅이요. 그렇게 하면서 시작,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연초부터 연말, 즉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그러니까 처음부터 시작, 1년 시작, 처음부터 끝까지. 현대어 성경에 보면 1년 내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025년 시작, 1년 내내. 어떻게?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1년 내내 우리를 돌보아 주시기 위하여 눈을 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눈동자같이 보호해 주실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교육에 있어서 이런 반복 참 중요하다고 합니다. 말씀을 계속 반복하고 읽고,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똑같은 거 읽고 반복하면 이게 마음판에 새겨진다고 합니다. 딱! 그래서 어렸을 때 제가 역사를 좋아해가지고 공부하면 그것이 지금까지 다 머리에 남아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반복, 반복, 마음에 새기라고 말이야. 마음에 새기면 이 말씀이 평생 동안 그 말씀대로 1년 내내 살 줄 믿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2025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해서 듣고 묵상하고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여 어떠한 문제 앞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는 강성한 자, 육체적으로도 강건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주신다고 말씀한 것처럼 2025년도 내가 신년 그 기도 제목, 하나님 1년 동안 이런 축복을 받고 싶습니다. 세 가지만 적으세요. 첫 번째는 나 자신을 위하여, 두 번째는 가정을 위하여, 세 번째 내 사명을 놓고 2025년도는 이렇게 내가 충성하겠습니다. 뭐 전도하겠습니다. 이건 내 사명을 놓고 기도하는 거야. 첫 번째는 나 자신을 놓고 하나님 나 건강케 해주세요. 두 번째 가정을 놓고 우리 자녀들 잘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 하나님께서 지켜주세요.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물이 흡족한 땅, 기름진 땅을 주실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으니까 나는 기도 제목을 적어서 하나님 이거 주세요. 이거 이거 기도 제목을 적어서 2025년도 연초부터 연말까지 1년 내내 하나님의 눈이 떼지 않고 하나님께서 돌보는 축복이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